경기도가 시월부터 조류인플루엔자 특별방역대책기간을 지정함에 따라 안성 등 경기도 내 열아홉 개 시군에 거점소독시설을 운영합니다. 이는 조류인플루엔자의 주요 전파 요인인 철새의 국내 유입 시기가 다가옴에 따라 가금류 축산 차량에 대한 철저한 소독을 실시하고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의 발생과 확산을 사전 차단하는 데 목적을 뒀습니다. 거점 소독시설이란 일반 소독시설로 세척과 소독이 어려운 분뇨나 가금 운반 차량 등의 소독을 위해 축산 차량의 바퀴와 측면에 부착된 유기물을 완전히 제거하고 소독을 실시하는 시설을 말합니다. 이에 따라 총 열아홉 개 시군 스물일곱 개소의 거점 소독시설을 운영합니다. 이번 조치로 경기도를 오가는 가금류 축산 차량은 반드시 해당 거점 소독시설을 경유해야 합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AI 발생 예방을 위해서는 축산 관계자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며 가금 축산 차량의 경우 인근의 거점 소독시설을 경유해 소독 조치를 취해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